필드 영역 전개. 특수 방화벽 배치 완료.
이거는 로고, 아, 아! 이거 뭐야? <laughs> 어라? 모바일 게임 능지 테스트. 항상 열받아가지고 아 내가 직접 다운로드 해보겠다라고 하는 마음 먹게 만드는 그거네. 커트라인은 육 점 이 근처. 그 다음에 딜러 컷은 삼십억으로 할게. 딱 컷으로 돌아보고 싶어가지고. 어차피 딜 찍는 건 무조건 할 수 있어요 사실. 이번 시즌이 스펙업이 드라마틱하게 되는 시즌이라 명성 칠 점 일, 칠 점 이로 나벨레이드 척크라는 게 무슨 의미야. 마치 이런 느낌 아니에요? 고등학생이 초등학교 찾아가가지고 도장 깨기 해. 그리고 자랑하는 거랑 뭐가 달라. 명성 컷은 육 점 일에서 육 점 이까지, 삼십억에서 사십억까지 할게. 그래. 버퍼는 어떻게 하냐? 사백이십, 사백오십? 이 정도? 들이박아보죠. 이야, 씨, 개단단한데? <laughs> 야, 나 안 보여. 그리고 미친 설정 안 하고 와가지고. 아니, 아우, 아우, 쉣! 야, 잠깐만. 어딨어, 어딨어. 꺼져. 오케이. 오, 편안. <laughs> 어, 퀸텀 리퍼스 뭐야? 야, 야, 뭐 간다, 뭐 간다, 뭐 간다. 이거 여기로 가야 돼? 나 뭐 달라붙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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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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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지금 뭐, 아, 나 지금 빨간색인데? 나 빨간색, 아, 빨간색 하면은 빨간색 여기 넣을 수 있나 보다. 그러네, 그거 맞나? 빨간색 로봇은 빨간색 붙일 수 있고 그런 것 같은데요? 아니, 패턴이 파괴가 됐어. <laughs> 근데 모르겠다. 일단 됐다. 잡자. 아, 모리 잡아야 된다고? 얘 피해 감소 있네. 얘한테 모리부터 잡아야 되네. 아, 얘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 같은데? 저 맨 왼쪽에 전기 있는데? 그러네. 박치기 하는 위치가 중요한 거였구나. 우리 뒤졌다. <laughs> 아, 사, 살려줘! 아! <laughs> 진행 방식을 꼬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전투에 집중시킨 건 맞는 것 같긴 한데? 가드! 이거는 안 돌려줘, 빨간색은. 어? 야, 싱글에서 나온 거 아니야! <laughs> 젠장! 여기야? 아, 야, 야바이 같은데? 얘, 얘 아니야? 어? 어? 어여요? 어? 어? 박, 박치기? 진짜 찾는 것 같은데요? 어? 미친. 야, 잠깐만. 야, 야, 뭐 나왔어. 오, 쉣! 아, 쟤 잡으면은 뭐 이렇게 또 활성화되네. 한 파티가 들어가가지고 존내 패고 있고, 나머지 파티가 이제 또 으쌰으쌰 하면서 막은 다음에 다 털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벨 교환하고, 이, 약간 옛날에 그 이제 바칼 마냥 그런 느낌인데요?
야, 이거 어떻게 해, 공격. <laughs> 야, 큰일 났어. 근데 공격 당하면은 뭐가 안 좋은 거예요 지금? 이 직선 전장 공격? 저 당하면 뭐가 안 좋은 거지? 어? 야, 지금 피해 감소되니까 녹는다 트라우마트. 그래, 이거 모리부터 잡아야 돼. 딜이 모자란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? 그러니까 패턴을 몰라서 못 깬다는 느낌이지.
공격.
얘를 깨야 잠금이 풀린다 그랬는데
무슨 기적인지 실패.
뭘까? <laughs> 어, 이거? 큐브? 먹고 큐브 먹고. 아이고! <laughs> 아, 이제 혹시 피는 이러면 세이프 되나? 아, 피는 세이프 되네요.
이제 무뎌져요.
아. <laughs> 오!
모든
오! 됐다. 아, 일단 기본적으로 가드를 여러 번 누르게 하는 패턴이 많네요. 그래서 좀 버티기가 쉬운가 보다. 점프.
역시
아, 이런 느낌.
당신의 뒤를 쫓을
거센 바람, 서리 태풍. 저, 저 사람 이거 이거 뭐죠? 이거 안돼! 아, 나가면 안 되는 거였어. <laughs> 미친. 아, 아, 저분 당하신 거였구나. 아, 난 뭐 저 박치기 하는 건 줄 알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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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먹으면 되냐?
변화를 견딜 수 있나요?
어, 어, 오, 오, 야, 온기 흡수 안 돼. 뭐 우짜스카이. 아, <laughs> 아, 아, 씨. 아니, 난 뭐, 뭐 맵에 기믹 같은 건 줄 알았지. 일단 지금 부활하지 말죠.
안전한 곳은 없어요. 축복이 되기도 해요.
이건 뭘까?
잠깐 거예요.
오우 쉣. 오우 쉣. <laughs> 야, 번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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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.
따라올 수 있나요?
소, 땅 카드! 아우! 오! 점프! 아, 점프! 아! 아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저거 뭐지? 먹고 싶어. 어, 먹어봐.
피할 수 없어요.
절연 코어. 박치기? 어? <laughs> 어, 이거 뭐지 이거는?
아래를 살펴봐요.
야, 야 뭐야? 어? 절연 코어로 뭐를 하는 거야? 아, 길을 잇는 건가? 여기 한번 일단 넣어볼게.
숨 턱밑까지 차오르는 기분.
쏘? 어? 아, 아, 따가 따가.
반 아래를
얘, 얘는 뭘까? 길을 이어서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잇는 거 아니야? 야, 그냥 진짜 모르면 뒤져야지 내 이거. <laughs> 이거 모르면 뒤져야지 이거.
기분이
에이, 절연 코어 어디다 쓰냐고.
반 아래를 잘 살펴봐요.
이거 어디다 쓰냐고 이거.
절 제이라고 불렀어요. 움직일 곳이
야, 설렁탕! <laughs> 살아야지. 아, 야, 무적이라도 쓸걸. 아씨.
루.
야, 이거 <laughs> 어? 장난 아니구만. 아니, 이쪽 세계관 뱀에는 원거리가 왜 이렇게 많어? <laughs> 어? 어우씨. 이 패턴 야, 처음 본다. 뭐냐? 조, 조, 일단 어 어 아, 으아, 따야, 따.
의지를 보여줄게.
야, 초록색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초록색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여러분 그거 환승, 환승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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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환승. 이건 뭐지? 아, 퀵스구나.
후회해요.
이거 이거 할 때 이제 딜타임 나오나봐. 저렇게 문양 나오면.
나뿐만 없다고 했어요.
오, 오, 오. 이거 뭐야 이거? 자결하는 분노의 내면. 이거 뭐지?
쏟아지는 기분인 거예요.
또, 또 모르면 죽어야지 같은데 이거? <laughs> 이거 뭐임? 아, 뭐 모아서 얘한테, 아, 미는 거다, 미는 거. 야, 지금 그 뭐야, 뭐 파란색 지금 붙어있는 분 있죠? 감, 감님? 뭐 밀리는 거 같은데 그거? 어.
쏟아지는 기분이
근데 밀어서 뭐라 하는 거지? 맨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? 아, 야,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으로 오네. 야, 근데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이번에는 깨겠는데? <laughs> 어, 확실히. 야, 근데 얘 모르겠어. 전혀 모르. 가드! 야, 뭐야 이거? 또 온다. 길 만드는 거 아닐까요? 어, 야, 비 오는 건가 봐. 비 오는 거. 어? 어? 아, 노란색은 그 빈대다 쏘는 건가 보네. 아, 맞나 보다. 노란색 나오면 빈대다 쏘는 거고 빨간색은 그 길. 쟤, 쟤한테 연결하는 걸까요, 그러면? 이렇게 하는 건가요? 쟤한테 연결하는 거야, 뭐야? 어, 우리의 목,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야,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! 저기, 금색 그 길 연결하는 건가 봐요. 아니, 우짜스카잉. 어? <laughs> 우짜스카잉. 이 사슬 어디다 연결하는 거, 씨봉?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야? 여기? 톡, 톡, 콩? 아! <laughs> 아니, 어떻게 하는 거냐고! 아, 근데 그러기 나왔어! 나왔어, 나왔어. 좁혀, 좁혀. 어, 아니마 잡힌 건가? 아, 미친 이 페이지예요? <laughs> 아니, 아, 이 페이지 있어? 야, 미친 일 페만 있는 거 아니었어? 잡몹 아니었어요? 아니, 그래서 아니만가 보다. <laughs> 아, 아, 아니 왜 이 페이지까지 있지? 그러면은 설마 안 계신도 이 페이지까지 있어 설마? 아! <laughs> 야, 얘도 이 페이지까지 있네? 아니, 어떡하죠? 잠깐만. 터트림 아닌데? 쟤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터트리는 건가? 어, 연, 길 연결됐다. 이러면 이제 되는 거야?
알겠습니다. 네. 이렇게? 아, 그러면 보호막 없네. 여기까지 이제 했다. 이건 했다.
이 세상 따위 어찌 되든 저는 물실이 움직이죠. 제 안에 각인된 열기는 이런 것이에요.
반대편에 길이 좀 있네.
분노는
이거 보호막이 있네요. 이거 보호막 터지면 죽는 건가 보다. 지금 세 번.
마침내 스스로를 집어삼켜요.
신호등처럼 있어, 보호막이. 이때 짤딜각 있고.
숨 모르고
어, 나도 지금 터졌다 보호막. 이러면 죽는 거 아니야?
깜짝 놀라고 소리될 거예요. 이 모든 것을 이겨내지 못하면
이때까지 버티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. 아! <laughs> 어? 어. 일단 이제 체험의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은데?
이것도 막아낼 수 있으려나?
어씨, 또 뭐야. 큐브? 아, 큐브 쪽에 그 딱 고정시키는 게 되는구나. 야, 한눈에 봐도 빡세 보인다. <laughs> 어? 이렇게 딱 큐브 쪽에 고정.
조차 지워진다.
어우, 어우, <laughs> 뭐, 야, 뭐에 죽는지도 모르겠어 진짜로. 아니 뭐 냉가드, 그러니까 뭐에 죽는지라도 알면 씨 냉가드라도 쓰지 이거. 아,
One eternity later.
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사라져.
괴롭더라도 용서 못해. 조심하세요. 기억의 공간이 변하기 시작했어요. 제가 자극한 공간에서 쫓겨날 것 같아요.
어? 어. 서로 부딪히니까 사라지네?
메인 시스템 전투 모드 기동
일단 보고 피하자고. 그래, 사람이 만든 건데. 아유, 오씨, 구십오 레벨을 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어? 아니 channeling 좀만 붙어있으면 그냥 뒤진다니까? 무조건 끊어야 돼. 여기냐? 아, 뭔데 이거는. 어? 잠깐만, 너 일로와. 너 잡는 거지? 아니야? 아, <laughs> 몰라요. 모르겠어요. 뭔 패턴. 아, 이거, 이거 얘한테 잡히면 안 되는 건가? 안 돼요! 나, 나 실패했나봐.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니, 미안합니다. 나 안 움직여요.
막을 수가 없어. 강렬한 열기로
야, 근데 이렇게 이거 너무 억지로 깨는 것 같아. <laughs> 어? 이러, 그 일단 클각은 내가 봤을 때 나오긴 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이거 클각은 좀 날카롭긴 한데, 야, 너무 억지로 깨는 것 같다 이거. 오케이! <laughs> 아니, 일단 깨긴 깼는데 아우 개빡세네. 일단 풀꽉 했네. 본캐 데려와 볼까 이번에? 딜찍누 한번 해보자. 아, 아. 야, 확실히 딜 잘 박히긴 하네. <laughs> 어? 확실히 딜 잘 박힌다 야. 야, 그냥 미친. <laughs> 아니, 아니, 야, 뭐야, 뭐임, 이래도 되는 거야? 나 너무 당황스러운데요?
외면하고 있던
아, 뭐야, 야, 쟤도 밀어버렸네? 뭔가 스펙업에 대한 명분이 너무 살아있는데 이거? 아까 우리가 뻘짓한 그 몇 시간은 무엇?
움직이지 않는
대체 무엇? 강력한 힘이면 뇌는 안 써도 되네. <laughs> 약간 좀
예정된 멸망이 다가와요.
덜 열, 덜 열심히 해도 되는?
막을 수가 없. 강렬한 열기로 흔적도 없이 지워주세요.
어? 으아! 아! 야, 한 번 실수하면 끝이야? 아, 그거 아니지?
모험가에게 공격하고 계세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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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방해하지 마세요. 잊지 마.
밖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? <laughs> 와, 잘 돼가고 있네? 야, 이게 근데, 어, 아, 아. 아, 에너지 방출이라고 저기 돼 있구나. 그때 C 버튼 누르고 뿅! 아, 이렇게. 야, 근데 얘 왜 에너지 안 뽑아주냐? 얘 뭐 혹시 때려야 되냐? 야, 이거, 이거 뭐야? 뭘, 뭘 해야 되나? 여러분, 이거 에, 이거 얘 에너지 왜 뭐 안 빼줘요?
나벨이 큰 타격을 입은 것 같아요. 지금이 기회예요.
원래 여기 오른쪽에 나오는 거? 친구야? 아, 버그야? <laughs> 야, 야! 구슬 내놔! 아니! <laughs> 아니, 걔 어이없네? 아니, 진짜 와, 슈퍼 지존 그냥 걔 딜찍도 가능하긴 하네. 나벨레이드 최고의 공략 알려드리겠습니다. 종말의 숭배자를 돈다. 태거씨를 먹는다. <laughs> 명성 칠 점 영 파티를 간다. 이거 같은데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나벨레이드 한번 좀 돌아봤는데, 나벨레이드 후기 하드 모드는 퍼섭에 없기 때문에 확인 불가능입니다. 노는 파티 없이 새 파티가 전부 다 좀 고루 열심히 하는, 이전에 안 계신 레이드 같은 느낌은 전혀 아니야. 오히려 바칼레이드에 흡사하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나벨레이드도 이 정도면 잘 만들지 않았나. 뭐 연출 같은 것도 그렇고 패턴도 신박한 것 좀 있는 것 같고요. 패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. 그리고 일단 오늘 거의 딱 컷으로 진행했잖아. 던담딜은 삼십에서 사십억, 그 다음에 버프력은 사백이십에서 사백오십이었나요? 아까?
가능은 한데 진짜 개빡숙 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겁나 강한 캐릭터로 오니까 스펙업을 왜 해야 되는지 알겠더라. <laughs> 어, 야 진짜 천지 차이더라. 그냥 몰라도 깨고 실수해도 깨고 완전 그냥 불도저 마냥 밀어버리던데요 그냥? 경매나 한번 때려보자. 어? 나 잠깐만, 나 경매 경매금 없어.
반가워요.
아, 오.
치열한 경쟁.
아, 그리고 경매 많이 참여하면 이제 시, 시간 줄어드네? 벌써 아니라고 막 입찰하는 거 봐라. <laughs> 어?
없나요?
먹어라 먹어라. 다음 거 난 노린다. 이제 저분 돈 없는 거잖아 그러면.
준비하고 계세요. 시작합니다.
<laughs> 에이씨. 한번 싱글부터 가보자 한번. 어. 이것도 막아지냐 가드로 그럼? 어, 얘, 얘 막아진다. 얘는? 얘도 막아지는구나. 여러분 이거 가드가 좀 중요해 보이는데? 공격들이 지금 다 가드가 됩니다 지금. 이것도 가드 되냐? 그러네. 얘도 가드 되네. 가드 되고 그 무적되는 것도 똑같네. 보라색 공격은 가드 채워주고 빨간색 공격은 안 채워주나 보다. 야. 그러니까 보라색은 웬만하면 가드 하는 게 좋겠네요. 그 다음에 박치기인가? 박치기네. 아 여러분들 난이도 매우 쉬운데요 싱글은? <laughs>
그 필드 영역 정비, 특수 방화벽 배치 완료.
이거는 로고 아, 아! 이거 뭐야? <laughs> 어라? 모바일 게임 그 뭐야 야, 알죠 여러분들? 유튜브 광고 이제 프리미엄 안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실 텐데. <laughs> 어, 어라? 능지 테스트 항상 열받아가지고 아 내가 직접 다운로드 해보겠다라고 하는 마음, 마음 먹게 만드는 그거네. 어, 화나는 광고 일부러 킹받게 해가지고. 예. 아 근데 패턴은 재밌게 만들었네.
실시. 메인 올 드라이브.
이러면 살은 거야? 어 그러네, 살았네.
아니면.
아, 아 여기까지야? <laughs> 아 그래. 시, 이게 싱글은 그러니까 나벨이랑 맞다이 치는 거 안 나오나 보네요. 쉬운데 싱글? 물론 보상이 좀 초라하긴 한데 재료 개수가 삼십 퍼센트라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뭐 시간이 너무 부족하신 분이면은 뭐 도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네요, 그죠?